감사합니다.
알이 꽉 찼대.
완전 통통하잖아.
어, 어, 장난 아니더라고.
회의를 좀 해볼게요.
회의를 네, 하세요.
아, 회의래. <laughs> 반찬 너무 맛있겠다.
네. 반찬 미쳤다.
우와.
엄청 크다. 진짜 큰가? 우와. 낙지 아니야?
이게 쭈꾸미야?
이렇게 큰 쭈꾸미 처음 봐.
여기는 알 들은 것 같아.
또 마셔가면서.
와, 국물 미쳤다.
맛있지?
와, 너무 맛있어.
응.
내가 생각하기엔 소주 같은데?
아무래도
아무래도. 음, 진짜 맛있다.
제 소주로 정해졌습니다.
진짜 맛있다.
기절이야.
응.
너무 맛있어.
어, 많이 마셨네.
진짜로 많이 맛있는데?
응.
잘 먹었습니다.
제철 음식 먹기 성공!
성공! 제철 음식 먹기
일단 일단은 김치 우동은 괜찮아.
얼음장 하나만 주세요.
어우, 무슨 일이야?
어우, 개운해. 아,
쭈꾸미 샤브 쓸어내리기.
와.
아, 개운해.
귀엽지 않아?
귀엽지 않아? 원래가 그래요.
응. 오빠 다솜이가 나 살 빠졌대.
살 빠졌어.
다행이다.
아니, 그, 왜냐면은 옷핏이 달라졌어.
오빠도 확실히 빠졌어. 바지 핏이 달라.
저번에 자락 우리 갔을 때는 입는 족족 한숨이 나왔거든? 대박. 평화롭다, 완전.
맛있겠어.
술 줄까?
베트남에서 일하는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다 돼서
전화를 받았어. <laughs> 배불러요. 우리 가다가 그러면은 과자 좀 사갈까?
꽝이와 가는다 그랬지?
어, 나 뻥이요 먹고 싶어, 갑자기. 되는 건가? 너무 괜찮은데?
그러면 입구로 그냥 들어가면 사람들이 혹시 여기 오셨어요?
사실은.
주차는 어디 하고 와?
그건 잘 모르겠어. 찍히고 있는 거네.
마스틱이야.
감사합니다. 와, 하늘 엄청 맑아 보인다. <laughs> 감사합니다.
프레쉬.
어. 안녕하세요. 아이폰 스냅 불렀어? 안 불렀어.
여기 있잖아.
자신 없음. 이름이 진짜 딱 지독한 머리.
응. 다 같이 먹는 게 아예 한 명만 안 먹는 건 있었는데 다 같이 먹는 거는 그럴 이유가 없지. 사실 같이 다 같이 모여서 재밌으니까.
술만 먹었어도 완전 각이다, 이 차.
부를 노래가 있어 근데?
관객이 하나. 레드루비? 맛있겠다. 짠. 음. 레모네이드. 이탈리아산 레몬이래. 그러면 그냥 거의 이거 칠레몬 아니야?
칠레몬 맛 기억나?
이거보다 훨씬 더 상큼했던 걸로 기억해.
신랑 신부 잘 살아라 행진!
안 돼.
왜?
알았어. 사.
진짜?
아니.
이사
그래, 이사 가서 사.
내려놔, 내려놔. 잘했어, 잘 참았어. 너무 귀여운데?
오, 한정판. 잠깐만.
오, 한정판이야?
어.
한정판 못 참지.
한정판 못 참지. 왜 잘 어울리는데?
뭐지?
외계인 같.
예뻐.
어때?
내가 이렇게 바꿔놔도 돼? 아, 그럼요. <laughs> 지독하게 바꾸는데.
우와.
아, 되게 맛있는 하이볼 같다.
그러게. 이렇게 생각하고 먹어야지. 아니, 원래는 한 달만 하는 거였고. 아, 짜증나 지금 그래서.
더 먹을 수 있었는데. 가면은 그 아까
얼마 안 시켰어, 양을.
맞아, 얼마 안
이거 이 인분에 이거 일 인분.
일 인분 소름이다.
음.
어머, 얘도 파라네. 오. 정수 언니.
거북이상. 거북이? 꼬부기.
응?
접시도 준호한테 그 보고 천천히 나오나 아니면 가져가야 되나.
와, 대박.
찐이다. 아.
여기 엄청 그때 이제 오면 말하고 기억나?
어, 어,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만약에 먹고 싶으면
아, 프라이드부터 양식. 아, 참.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다. 많이 맛있다.
결과물.
처참한 결과물.
어, 처참한 결과물.
눈 감고 보면 괜찮은데.
망했어요.
폭망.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긴 계란
사이드 메뉴 먼저.
감사합니다.
백김치랑 채식. 저희 오늘 준비한 메인 간단히 설명 한번 드리고. 부드러운 안심 먼저 드시면 되고, 두 번째 메인은
이 포르케타라는 요리.
완전 무섭잖아?
음.
뭘? 하나, 둘, 셋. 근데 왜 이렇게 크기가 다르지?
그때 산 거 아니야?
같은 편지지 아니야?
<laughs> 너
나 내 줄제인데?
나랑 쓴 내용이 비슷하네.
진짜? 결혼기념일 끝!
결혼기념일 끝.